인사를 나누겠습니다. 고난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오늘 고난의 열매 여섯 번째 시간 경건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고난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를 연단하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고난이라고 하는 연단의 과정이 없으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듬어지기가 참 어렵습니다. 늘 강한 자아가 있어갖고 내 삶의 중심이 주님이 아니라 내가 돼 있어서 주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이 나라고 하는 문제 때문에 늘 여러 가지 일들이 생겨납니다. 열심히 교회 봉사하다가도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고 나를 무시하고 상처를 주면 그것 때문에 시험에 들고 상처를 받고 교회를 섬기는 자리에서 내려가고, 내가 인정받고 칭찬받으면 몸이 부서져라 일을 하면서 그것을 칭찬하는 것을 참 내가 잘하는 것이다 하는 그런 격려로 알고 일하는 그러한 기준을 우리가 모두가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누가 알아주든지 안 알아주든지 욕을 먹든지 욕을 먹지 아니하든지 변함없이 주님을 섬겨야 되는데, 이 못난 자아가, 이 강한 자아가, 이 나라고 하는 인간이 들대 먹어가지고 늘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연단 학교에 보내갖고 우리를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연단을 통해 우리를 깨뜨리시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 고난이라고 하는 과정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른 자들에게는 고난이 따릅니다. 마가복음 8장 34절에 성경을 말씀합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러분, 예수의 제자 삶을 살기 원합니까? 이렇게 아멘 소리가 작나 모르겠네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원합니까? 아멘. 제자가 되려면 날마다 어떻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야 한다.
이 두 가지 항목이 얼마나 중요한지 장로교 창시자 칼빈의 기독교 강요라고 하는 그 가장 영향을 많이 끼친 저서인 기독교 강요에 이 부분에 대해서 무려 100페이지 이상을 썼어요. 두 가지 항목에 대해서. 첫 번째가 자기를 부인하는 삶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삶. 나 중심으로 살던 나 자신을 완전히 없애버리고 나를 완전히 내 삶의 모습에서 깨뜨리고 낮춰서 내 모습이 사라지고 내 속에서 예수님이 나타나는 삶. 이게 자기를 부인하는 삶입니다. 평생 우리의 숙제입니다. 평생 우리의 숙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날마다 내 자신을 깨뜨려야 됩니다. 사도 바울의 일생의 신앙 고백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날마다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자신의 고집, 교만, 불순종 이걸 깨뜨리고 그 다음 나가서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주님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난과 핍박을 이겨내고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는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축복입니다. 은혜입니다. 그런데 그 축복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서로 늘 자기를 깨뜨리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 앞에 희생적인 헌신적인 삶을 살 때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자신을 깨뜨리고 연단시켜서 날마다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7절 8절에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경건이란 표현을 영어 성경에는 godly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하나님을 닮은 모습, 이게 경건입니다. 경건하게 되라. 그것은 그 모습 속에서 인간의 모습이 사라지고 주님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날마다 달라져야 됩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나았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아야 됩니다. 달라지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아이가 태어나서 안 자라면 얼마나 부모의 걱정이 되겠습니까? 아이가 무럭무럭 잘 자라서 건강하게 자라 장차 큰 인물이 되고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리더가 될 때 그것이 부모님의 기쁨이고 자녀 양육의 보람인 것입니다. 근데 아이가 자라지 않고 어딘가 병이 들어서 계속 누워있으면 부모의 근심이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 가서 날마다 예수 모습을 닮아가고 또 닮아서 정말 경건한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늘 어린애처럼 신앙이 자라지 않고 입만 열면 불평하고 남 탓하고 섭섭해하고 시험 들었다 그러고, 시험도 혼자 곱게 드는 게 아니라 동네 방에 소문을 냅니다. 나 시험에 들었어요. 시험에 들었어요. 시험에 들었어요. 교회 나갈래요? 안 나갈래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을 왜 사람들 앞에 광고를 내고 나간다 안 나간다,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 환난이 다가와도 핍박이 다가와도 문제가 다가와도 믿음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주님을 섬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의 하나님의 일꾼들을 군사로 비유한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는 영적 군사로 영적으로 강하게 훈련받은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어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 3절 4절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강한 군대가 나라를 지키고 강한 군대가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제가 군부대 정신교육을 부탁받아서 국군 기무사도 가고 국군본부에도 가서 저들에게 정신무장을 어떻게 될 것인가를 말하는데 조건이 있어요. 목사님, 그 대신 기독교 얘기하면 안 됩니다. 아, 목사님에게 교회 얘기하지 말고 성경 얘기하지 말고 무슨 얘기를 하라는 겁니까? 그래도 안 됩니다. 우리 군에 와서 정신적으로 저들에게 도움되는 얘기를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안 한다고 하면서 결국 하긴 다 했지만, 그래서 제가 연구한 것이 월남 패망사입니다. 월남 패망사. 월남이 어떻게 그 오랫동안 월맹군과 월남이 싸우다가 미군이 가서 또 우리 한국군도 가서 도와줘서 열심히 싸워가지고 거의 다 전쟁에 이겼는데 1974년 파리에서 평화협정조약을 맺고 이제 휴전, 전쟁하지 말자 사인을 하고, 그리고 미군이 철수하고, 철수하면서 모든 최신식 무기 장비를 다 1조 넘는 장비를 다 그냥 무상으로 주고 미군이 철수했는데, 철수하고 나서 2년 만에 완전히 망해서 공산화됩니다. 왜? 월남군이 군사는 많은데 무장이 안 됐어요. 훈련이 안 됐어요. 그래서 월남 정규군이 120만. 와, 120만 얼마나 많습니까? 전투경찰이 15만, 135만. 월맹 공산군은 4만 5천 명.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월맹군은 다 복장도 거지 같고 무기도 없어요. 그런데 거기는 38도선이 아니라 18도선인데 전쟁이 일어나기 1년 내내 전국에서 계속 시위하고 데모하고 막 반정부 운동하고 온 전국이 시끄럽게 만들어 놓고 나서 정신적으로 혼란시켜 놓고 난 후에 북위 18도선에서 베트콩 전부대가 총을 따당 쏘니까 총소리가 나자마자 월남군이 무기를 다 버리고 다 도망가 버렸어요. 그래서 그 무기를 가지고 며칠 만에 이 수도 사이공을 무너뜨리고 전쟁이 일어나서 6개월도 안 되고 완전히 공산화가 돼버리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준비가 안 된 군대가 적군의 침략을 받으면 이렇게 망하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군인이 북한이 쳐들어온다는 것을 갖다가 방심하고 있다가 6.25 전쟁 났을 때 3일 만에 서울이 함락됐던 것 기억합니다. 그렇게 월남이 무너져서 공산화가 된 것입니다. 수십만이 배 타고 탈출하다가 보트피플로 바다에서 죽고, 그래서 월남이 공산화가 됐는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망했습니다. 하나는 정치 지도자들이 부패, 밤낮 싸우기만 하고 자기들 이권만 찾아가 정치 지도자들이 부패하고 군인들도 부패했고 다 부패했어요.
둘째로는 군인들이 무장이 안 돼서 그 무기를 갖고 맞다들어 싸우면 이길 수 있는데 다 또 무기를 놓고 도망가서 월맹으로 버리고 간 무기를 집어갖고 또 쏘고 쫓아오고, 그래갖고 얼마 안 돼서 그냥 완전히 공산화됐습니다. 그래서 강한 군사가 나라를 지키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강한 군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성경에 우리를 운동선수 경주자로 표현합니다. 경주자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디모데후서 2장 5절입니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경기할 때 그 경기의 법칙대로서 열심히 훈련하고 준비해가지고 거기서 나가서 메달을 딸 때 온 국민이 박수갈채를 보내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양궁 선수가 세계 나가면 탁 서서 금메달을 받는데 이게 사실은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저 30m 밖에 요만한 구멍에 여기서 쏴서 그게 어떻게 맞을 수가 있어요? 우리는 암만 쏴도 근처도 안 갈 텐데. 우리나라에서 그 양궁 대표로 뽑히는 것이 올림픽 금메달 따는 것보다 더 어려워요. 4명을 뽑는데 기본적으로 3,000발 이상 이를 쏴가지고 한두 번에나 3,000을 쏴서 그 관영 안에 들어가야 대표로 뽑힙니다. 그만큼 훈련을 하고 또 훈련을 해서 좋은 경주자로서 운동선수로서 메달을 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메달을 따려고 해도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하나님 앞에서 메달을 받으려면 얼마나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최선을 다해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절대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게으르면 안 됩니다. 남들보다 뒤지면 안 됩니다. 열심을 내야 됩니다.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무엇을 해도 잘해야 됩니다. 직장에서도 잘해야 되고 사업할 때도 사업장에서도 잘해야 되고 모든 면에 뛰어나야 돼요. 야, 예수 믿는 사람 다르구나, 이런 인정을 받아야 돼요. 음식점을 해도 음식을 정말 정성껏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뭘 하나 만들어도 제대로 만들고 어디서 일을 해도 제대로 일을 해서 그렇게 인정받아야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가서 농부의 자세로 헌신하라고 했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6절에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농부는 인내하면서 그 농사가 잘 되게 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합니다.
봄에 씨앗을 뿌리고 가을에 추수할 때까지 나가서 모내기도 하고 물을 대고, 그리고 추수할 때 하면 그 곡식을 추수하다가 알곡들을 창고에 넣어서 그것을 사람들에게 식량으로 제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섬세한 노력과 수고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할 때 정말 섬세한 노력과 수고가 없으면 우리가 주님을 감동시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찬양대가 나와서 찬양하는 것은 우리보다 1시간 반 일찍 나와서 목소리도 안 나서 연습해가지고 목소리를 내고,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양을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야 좋은 열매를 거둘 수 있지, 그저 하루아침 먹고 뚝딱 떨어지는 거 아닙니다. 최선을 다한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언제나 예수님이 우리 삶의 목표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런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일생 살아가는 동안 우리 마음에 예수님 마음 품고 살아야 됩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러면 경건한 자에게 주시는 축복에 대해서 성경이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몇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9장 30절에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할렐루야. 둘째로 고난 중에 우리를 건져 주십니다. 시편 34편 18절 19절에 여호와 야훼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야훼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 다음에 이와 같은 축복이 있습니다. 범사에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 디모데전서 4장 8절입니다. 육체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그 다음 4장 8절 이 말씀이 이어집니다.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그런데 성경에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말씀하시면서 이 세상에서도 복을 받고 다가올 저세상에도 복을 받는다 하는 약속은 바로 디모데전서 4장 8절에 경건에 대한 말씀입니다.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오늘 살아갈 때 우리가 경건하게 살면 이 땅에서 하나님 복을 주시고 장차 저 하늘나라에서 우리에게 상급을 주시고 면류관을 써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사는 동안 잘 살아야 돼요. 어떻게 살아야 되냐? 경건하게 살아야 됩니다. 경건하게 산다는 것은 뭐냐?
예수의 모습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면 반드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를 잘 믿으면 하나님이 복을 주세요. 문제는 우리가 예수를 잘 못 믿으니까 주님이 우리를 예수를 잘 믿게 하시려고 고난이라고 하는 훈련 과정을 통해서 훈련시키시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 아이를 기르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 아이들이 자유함이 없어요. 우리 초등학교 들어가면서부터 아이들이 그냥 고생문이 훤히 열립니다. 학교 갔다 와서는 여자애들은 피아노 학원에 간다. 또 갔다 오면 또 다시 붙잡아가지고 또 영어 학원에 가서 또 영어로 가서 또 공부시키고, 아이고 그냥 세상 말로 아이들을 잡아요, 잡아. 근데 그렇게 안 하면 딴 집이 다 그렇게 하니까 지금 정말 우리나라의 교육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교회를 다 열어가지고 아이들 방과후 학교에서 공짜로 영어도 가르쳐주고, 공짜로 저희들에게 피아노도 가르쳐주고, 공짜로 바이올린도 가르쳐주고, 공짜로 성악도 가르쳐주고, 그렇게 해서 전국의 6만 교회가 다 아이들을 품고 그들을 돌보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러한 문제가 우리나라 속에 있는데 우리가 그 아이들이 그러한 과정을 통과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신앙 안에서 잘 자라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 신앙 안에서 그가 예수님을 닮은 마음으로 성장하면 범사가 형통하게 될 터인데, 우리나라는 지금 이제 너무나 경쟁사회, 그리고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좋은 자리, 이것에만 너무나 목표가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반성해야 될 점이 많습니다. 주님, 예수 잘 믿는 우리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잘 믿는 우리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잘 믿는 우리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은 우리 부모님들이 먼저 경건의 마음으로 무장해서 변화가 되면 범사가 유익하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6장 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이 경건의 마음을 통해서 우리가 내가 있는 모든 것을 그저 만족하고 감사하면 범사 우리에게 큰 복을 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한평생 마라톤입니다. 끝까지 잘 달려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서 이런 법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면서 하나님 앞에 준비된 일꾼으로 경건한 모습으로 평생을 귀하게 아름답게 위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일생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모습을 가장 닮은 경건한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부활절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으로 모시며 일생 살아가는 동안 부활의 기쁨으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기쁨 감사함으로 예물 드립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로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당회장 목사님을 통하여 고난의 열매인 인내, 연단, 소망, 위로, 평안, 경건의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받은 바 은혜 감사하여 귀한 예물 드리기를 원합니다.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일 부활절입니다. 부활절은 사실 어떻게 보면 크리스마스보다 더 영적으로 우리가 더 기뻐하고 감사해야 될 기독교 최대 축제인 것입니다. 내일 1부부터 저녁 예배까지 부활절 감사 예배로 드리는데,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 기쁨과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가 주일 부활절 감사 헌금을 드리고, 이 부활절 감사 헌금은 우리 주위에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에게 귀한 선교헌금으로 전액 쓰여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우리 기쁨으로 부활절 예배 참여해 주시고, 오늘 낮 2시 반부터는 광화문에서 부활절 퍼레이드가 있습니다. 시간 되신 분은 광화문에 나오셔서 부활절 퍼레이드 행사를 참여하고 그 행사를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일주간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를 하면서 여러분보다 훨씬 더 일찍 나와서 수고하고 봉사하신 우리 남녀 선교회, 또 방송국, 또 찬양대, 또 찬양팀 수고한 모든 분들에게 우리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박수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모든 봉사들이 기쁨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봉사를 해서 우리 교회가 이렇게 많은 성도들이 매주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전사고 없이 잘 모든 예배가 질서 있게 운행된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수고한 분들의 헌신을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고 큰 상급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얼마나 감사한지 지난주일날 보니까 3부 예배 때는 저 꼭대기에 돗자리 깔고 앉아 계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이고, 맨바닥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 걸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나오신 분들이 얼마나 귀한지, 여러분들이 이 교회의 보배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예배를 빠지지 않고 나는 여러분 모두를 복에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서 있게 된 것도 어릴 때부터 예배 잘 드려서 이렇게 여기 서 있게 된 것입니다. 저는 우리 순복음교회 60년 전에 나와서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어른 예배고 우리 학생들 예배, 어린이 예배고 빠진 적이 없습니다. 그냥 예배가 너무 좋아서 제가 10살 때인데 우리 조용기 목사님 설교 말씀을 들으면 너무나 말씀이 빨라갖고 절반을 못 알아듣는데도 그래도 그냥 좋아서 예배에 나와 앉아 있었어요. 그래셔 그래셔 하시면서 말씀을 선포하시는데 너무나 예배가 좋았어요. 하여간 그때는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인데 조 목사님 설교를 또 1시간 이상씩 하셨어요. 조 목사님 2주간 또 요한계시록 강의하실 때는 설교를 2시간씩 하셨어요. 그래도 저녁 8시에 시작해서 밤 11시까지 예배를 드렸는데도 저녁 예배 3시간 드렸는데도 그냥 꼬박 매주 2주간을 매일같이 나와서 예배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예배가 좋았어요. 여러분, 예배에 최선을 다하면 평생 복을 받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예배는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예배는 다른 것과 타협할 수 없습니다. 최선을 다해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일생 동안 복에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 자리에 다 일어나셔서 문제와 손을 가지신 분은 가슴에 손 얹으시고 몸이 아프시면 아픈 자리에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주님의 우리 삶 속에 모든 문제가 떠나가고 모든 질병이 떠나가고 주님의 은혜와 평안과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문제도 떠나갈지어다. 마음의 염려, 근심, 걱정, 상처, 과거 실패에 대한 트라우마, 이 모든 부정적인 세력은 묶음을 떠나가라. 심한 두통, 불면증, 우울증, 노르제, 각종 정신질환은 물러갈지어다. 눈과 코와 입과 목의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특별히 갑상선에 병이 있는 자는 다 치료함을 받을지어다. 어깨, 척추, 허리, 관절의 병이 물러갈지어다. 심장병, 위장병이 떠나갈지어다. 고혈압, 당뇨가 물러갈지어다. 악성 종양과 암은 떠나가라. 피부병, 난치병, 불임증은 물러갈지어다.
자녀를 위한 기도가 다 응답될지어다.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지어다. 직장과 사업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지어다. 모든 기도의 제목이 주의 뜻 가운데 응답될지어다. 오늘도 예물 드리는 손길들마다 복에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다 응답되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큰 넓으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인도교통 충만하게 하심이 고난의 열매, 경건의 열매를 맺어 한평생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사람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는 귀한 일꾼으로 살기로 결심한 주님의 귀한 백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